긍정적인 사람은 한계가 없고 부정적인 사람은 한 게 없다. 네, 안녕하세요. 이사양잡스입니다. 티스토리가 우려하던 일을 벌리고 나서 또 워드프레스를 시작하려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마음이 좀 약해지고 힘든 시기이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워드프레스를 추천드리는데 그냥 하시면 되는데 걱정들이 많으셔가지고 댓글들을 보면 많이 힘드신 것 같아요. 고민 중에 하나 말씀드릴게요. 워드프레스를 이제 시작하는데 호스팅 비용이 들지 않습니까? 제가 애매한 거 말씀 안 드리고 클라우드웨이즈 추천드리잖아요. 돈 버시는 분들은 다 좋은 호스팅 쓰시니까. 그래서 제가 돈 벌라고 추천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블로그 연습하고 혹시 되나 안 되나 한번 해보시라고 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의 하루도 아깝고 요즘 다 직장 다니시면서 또 개인 사업하시면서 바쁘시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시범해보고 테스트해볼 시간이 어디 있어요? 바로 돈 되는 거 확실한 거 하셔야죠. 자, 그럼 워드프레스로 돈 버는데 얼마나 걸릴까요? 네, 일단 이렇게 보죠. 돈 버는 단계가 워드프레스를 만드시고 그 다음에 승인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노출이 돼야겠죠. 그리고 사람들이 클릭을 해줘야 수익이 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만드시는 거 했고요. 승인이 언제 나냐 이거죠. 워드프레스는 승인이 좀 빨리 나는 편입니다. 이건 뭐 주관적인 거고 대중이 없어가지고 제가 워드프레스는 일주일 만에 나요, 오 일 만에 나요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일단 제가 말씀드리는 방식대로 이상한 글 베껴 쓰지 마시고 정말 앞으로 승인이 난 뒤에도 사람들에게 주는 정보, 정말 사람들이 체류 시간이 있고 돈이 되는 에스이오에 잘 맞는 글을 쓰시면, 정상적인 글을 쓰시면 승인 금방 나오고요. 호스팅도 중요한데요. 얼마나 관리를 잘해주고 속도가 얼마나 빠른지 중요합니다. 여러분 충분한 비용을 내고 지금 클라우드웨이즈 가입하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승인 금방 나옵니다. 제 영상 댓글들 한번 쭉 보세요. 지금 워드프레스 시작한 지 이 주, 일주일, 오 일, 이틀, 글 다섯 개, 열 개밖에 안 됐는데 승인됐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여러분 이전에 티스토리 사용하실 때 승인 받으셨던 기억 있으십니까? 굉장히 오래 걸리셨던 기억이 있죠. 물론 티스토리도 뭐 일주일 만에 나오거나 한 달 안 돼서 나오거나 그런 경우는 있지만 상대적으로 워드프레스가 승인이 훨씬 빨리 나옵니다. 티스토리를 할 수 없는 시점에서 워드프레스가 그냥 생각에 무서워 보이지만 제가 추천드린 거예요. 자, 승인이 나셨으면 이제 노출이 돼야 되잖아요. 이거 누가 이런 말을 쓰는지 모르겠는데 샌드박스 기간이라는 말을 쓰거든요. 요거 샌드박스라는 단어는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이 지금 듣는 그런 용도로 쓰는 단어 아니에요. 이거는 다른 용도로 쓰는 단어이고, 일반적으로 여러분이 지금 여기저기 영상 보시고 카페 가시고 다 보면서 듣는 샌드박스가 뭐 육 개월이라는 기간이 있다는 소리 들으셨죠? 그래서 워드프레스는 도메인을 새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글을 만든 다음에 육 개월간의 샌드박스 기간이라는 게 있고 요 사이 노출이 안 된다. 호스팅 비용을 써도 육 개월간은 그냥 나가기만 한다 하시는데 그런 거 아닙니다. 육 개월이 아니에요. 육 개월이 아니고 당장 오늘 쓰고 제가 내일이라고 말씀 안 드릴게요. 가능한데 일주일 뒤에도 노출이 가능해요. 이런 거 없어요. 이거 노출 안 된다고 그러시는 분도 있거든요. 본인들이 글을 못 쓴다기보다는 경험이 좀 적은 거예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저도 제가 전부는 제 수준에서 말씀드린 건데, 블로그로 어느 정도 통계를 내서 정보를 전달하려면 한두 개 갖고는 안 됩니다. 그리고 꽤 오랜 기간 해야 되잖아요. 블로그를 오십 개, 뭐 백 개 정도는 운영해 봐야, 아, 이게 우리가 구글을 백 퍼센트 하는 건 당연히 불가능하구나도 알고, 아, 이 정도면 노출이 되구나, 워드프레스는 육 개월간 노출이 안 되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저는 블로그 열 개, 스무 개 운영해 본 사람이 아니에요. 좀 계속 만드는 사람입니다. 제가 유튜브 채널 계속 만드는 거 아시죠? 아마 양손에 꼽기 어려우실 거예요. 못 찾으시는 분들 많이 있으시겠지만 제가 일을 하면 그렇게 하는 스타일입니다. 저는 워드프레스를 해봤지만 육 개월 동안 노출이 안 된 경우는 단 한 번도 없었어요. 그 제가 갖고 있는 키워드들이 있잖아요. 굉장히 센 키워드도 있고 롱 테일 키워드라서 누구든 들어올 수밖에 없는 키워드들을 쓰면 다 노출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그럼 승인 났죠? 노출됐잖아요. 합쳐지면 뭐예요? 바로 수익입니다. 워드프레스를 시작하시면서 내가 한 달에 삼십 달러 정도 호스팅 비용을 내는데 일 개월에서 육 개월까지 얼마에? 백팔십 달러죠? 그럼 얼마에? 이십만 원 정도를 전혀 수익 없이 육 개월을 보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어떤 분이 저한테 샌드박스 정말 없냐고 물어봐서 제가 그런 표현 잘 안 쓰는데 만 퍼센트 아니라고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워드프레스 하시면서 실제로 수익이 나기까지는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자꾸 referral referral 하시는데 여기 referral 없으면 여러분 어떻게 돈 벌어요? 쿠팡도 referral이고 애드센스도 광고 클릭해달라고 하는 거고 네이버 애드센스도 그렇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자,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쿠팡 링크를 남겼어요. 티비라고 하겠습니다. 이거 얼마예요? 삼백만 원이죠. 여러분이 쿠팡 링크를 남겼습니다. 그러면 내 쿠팡 링크를 통하지 않고 그냥 사면 삼백만 원에 살 수 있는 사람이 내 쿠팡 링크로 사가지고 삼 퍼센트 얼마예요? 구만 원이죠. 이 구만 원을 더 내서 삼백구만 원 주고 사야 됩니까? 아니에요. 원래 우리 쿠팡 링크로 사든 그러지 않든 간에 똑같이 삼백만 원 주고 사는 겁니다. 우리가 정보 제공해 줬잖아요. 이거 티비 좋고 싼 거 찾는데 드리는 시간에 우리는 돈 벌 수 있죠. 그러나라도 더 쓰면. 근데 그 사람들의 그러한 시간 아껴줘서 우리가 찾아준 거잖아요. 그럼 우리가 그거에 대해서 원래 낼 삼백만 원보다 더 달라고 그런 것도 아니고 우리 걸 받든 본인이 찾았든 간에 내야 될 돈을 내고 티비를 사는 겁니다. 비싸게 주고 사는 게 아니에요. 이거 지금 클라우드웨이즈도 마찬가지죠. 제 링크랑 프로모션 코드 쓰시면 이십 퍼센트 할인 받는다 그러셨잖아요. 할인 받으신 거고, 그리고 저한테 수익이 당연히 옵니다. 왜요? referral이니까. 그러면 제 링크 넣지 않고 프로모션 코드 넣지 않고 여러분이 그냥 하면 삼십 달러 낼 거 이십 달러만 내나요? 아, 내지 않죠. 똑같이 삼십 달러 내야 돼요. 제 링크를 통하든 그렇지 않든 내는 겁니다. 근데 저는 이십 퍼센트라는 할인을 제공했고, 여러분은 저 이사양 잡스라는 사람의 구독을 해오셨던 분 혹은 구독을 이제 해주신 분들이죠. 그러니까 저와 함께 가면서 교감하면서 제 링크로 프로모션 코드 해주신 거예요. 이건 개인의 선택이죠. 그리고 여러분이 이제 제가 이렇게 소개하면 이거 보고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버는 거는요, 애드센스로 광고 수익도 벌지만 쿠팡 같은 referral, 이 클라우드웨이즈 같은 거, 이 클라우드웨이즈만 있는 게 아닙니다. 아마존 affiliate 하세요? 안 하시죠? 하세요 빨리. 알리익스프레스 affiliate 하세요? 빨리 하세요. 이거는 고정도 아니고 물건마다 많이 나옵니다. 또 있어요. 또 affiliate 저 하는 거 있습니다. 디지털 노마드가 이거 하는 거지, 이거 안 하면서 우리가 블로그 글을 왜 쓰고 유튜브 영상을 왜 올리나요? 그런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걸로 인해서 내 링크로 인해서 사는 사람들이 손해를 본다. 요거는 하면 안 되죠. 요거는 우리가 그렇게 해서는 오래 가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걸로 사든지 그렇지 않든지 똑같은 금액을 지불하거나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십 퍼센트의 할인을 받을 수 있으시거나 우리가 힘들게 힘들게 우리도 못 사는 쿠팡 물건 싸고 좋은 거 찾아서 알려주는 노력을 받거나 그렇게 받아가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일을 해주면서 수익을 얻는 겁니다. 그런 개념이기 때문에 여러분 디지털 노마드 할 때 돈을 받고 뭔가 하는 거를 당당하게 여기셔야 됩니다. 돈을 받을 줄 모르면 줄 줄도 모르게 되고요. 줄 줄 모르면 받을 줄도 모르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잠깐 얘기가 딴 데로 샜는데 자꾸 저한테 뭐라고 해봤자 여러분 돈만 못 버니까 빨리 그러지 마시고 돈 버세요. 참 한 가지 말씀드리면 클라우드웨이즈 있잖아요. 이게 referral이 있는데 referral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해보시지도 않고 누가 이야기한 거 듣고 와가지고 이거 하나 가입하면 저한테 얼마 떨어진다 얘기하지 마세요. 이게 referral 종류 굉장히 많고요. 이거를 아무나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것도 자격이 있어야 됩니다. 처음에는 여러분 가입하시면 클라우드웨이즈 오른쪽 위에 이렇게 하트 하나 있잖아요. 핑크색으로. 요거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요거 블로그 쓰셔가지고 클라우드웨이즈 요 링크로 가입하면 최소 이십오 달러, 어떤 날은 오십 달러 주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그냥 글 하나 쓰시면 보세요. 클라우드웨이즈 뭐 일에서 육 개월간 샌드박스 기간 있다고 하죠. 이때 그러면 돈 못 벌고 백팔십 달러 날라간다고 생각하시잖아요. 아니 그 하트 모양에 있는 링크 거셔가지고 예를 들어서 다섯 명만 들어왔다고 하죠. 그분들 손에 아무것도 없어요. 대신 그분들에게 정보 주신 거 아닙니까? 그럼 백이십오 달러 들어왔잖아요. 이미 몇 달은 공짜로 한 거고, 이거는 한 번만 글 써놓으시면요 계속 들어옵니다. 여러분 서버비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워드프레스로 돈을 버는 게 언제쯤 버냐? 금방 법니다. 이제 희망적인 말로 승인은 이 주 정도면 나올 수 있고요. 길어도 한 달 정도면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글 쓰셨을 때 플러그인이나 테마 디자인 하지 마시고 글 쓰셨을 때예요. 그리고 서치 콘솔에 잘 등록하셨을 때 그럼 이제 수익 나겠죠. 근데 이제 이걸로 블로그로 솔직히 돈 누가 벌어봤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한 달 만에 첫 달에 백만 원 버는 사람도 있고요. 일 년 내내 해도 백만 원도 못 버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워드프레스냐 그렇지 않느냐의 차이가 아니라 얼마나 여기저기 좌우 두리번 거리지 말고 꼼수 안 부리고 자꾸 매크로 프로그램 사가지고 혹은 지피티에만 의지해서 글 쓰실라 그러고 자동화로 쿠팡 파트너스만 할라 그러시고 <laughs> 그러면 이게 생각보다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걸 하셔도 되는데 외부 유입도 하셔도 되는데 기본적으로 글을 잘 쓸 줄 아는 상태여야지 지피티도 이용하실 수 있고 자동화도 이용하실 수 있고 매크로도 이용하실 수 있는 거예요. 남들이 만들어준 거 갖고는 돈 못 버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계속 글을 쓰셔서 기본적인 유입을 만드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일 년을 했는데도 돈을 못 버는 사람은 뭘까요? 직접적인 이유는 부정적인 마인드입니다.
아, 블로그로 돈 못 벌지. 내가 뭘 하겠어. 다른 사람 얘기 들어봤더니 못 번대. 수익 인증 보니까 맨날 안 되는 수익 인증. 하루에 뭐 영 점 일 달러 이런 것만 보고 내가 지금 못 버니까 내가 못 버는 거를 정당화해주고 나와 똑같은 사람들 걸 보고 싶거든요. 저도 그래요. 사람이 다 그렇습니다. 내가 못 벌면 다들 못 벌 거, 다른 사람이 실제로 벌어도 못 번다고 생각하고 싶은 게 그럽니다. 그 여러분 뭐 친구분들이랑 술 한잔들 하시잖아요. 내가 약간 술이 약해서 알딸딸하면 저기 앞에 있는 다른 사람도 술 취했다고 생각하죠. 내가 막 더우면 다른 사람에게 너 안 덥냐? 아이스크림 먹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은 하나도 안 추운데 자기가 추우면 춥지 않냐고 계속 물어보거든요. 원래 사람 시야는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혹시 지금 이 워드프레스나 블로그 그리고 디지털 노마드에 대해서 부정적인 내용들을 주기적으로 보고 있거나 그런 것들에 공감하고 있다면 빨리 빠져나오십시오. 그 부정적인 마인드 갖고 계시면 정말로 블로그 하기 힘드십니다. 왜냐하면 블로그는 답이 없는 직업이에요. 대신에 답이 없기 때문에 성장도 한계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 말 들어보셨죠? 긍정적인 사람은 한계가 없지만 부정적인 사람은 한계 없다. 이게 진짜예요. 그래서 특히 블로그는 원래는 자기와의 싸움인데 저 있잖아요. 저. 저랑 같이 하시고 여러분 저한테 전자책이나 강의 물어보시는 분들 매일 엄청 오는데 저는 안 합니다. 당장은 안 해요. 그리고 제가 혹시 강의하면 감당할 수 있는 금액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영상 다 공개해드리고 멤버십은 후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감사하게 조금 재밌고 바로바로 효과 있는 거 단지 올려드리는 것 뿐이니까 여러분 혼자 고독하게 안 하는 것만으로도 사실 긍정적으로 생각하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블로그 됩니다. 여러분 뭐 무슨 직장을 다니시는지 어디 대기업의 임원이실지 모르겠지만 웬만한 직장인들보다 훨씬 잘 벌 수 있어요. 요즘에 그런 거 있죠? 저기 어디 강남이나 동대문이나 어디 지역 가가지고 연봉 얼마인지 물어보는 유튜버 있잖아요. 저는 그거 좀 재밌더라고요. 거기서 연봉 얼마인지 들어보셨죠? 피디 연봉 얼마고 뭐 어디 직장인 대리님 연봉 얼마고 들어보시는데 사실 깜짝 놀랍니다. 그게 월급의 현실인 거예요. 여러분 직장 다니시는 분 무시하는 거 아닙니다. 그게 경제의 일부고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게 맞는데 여러분은 최소 상위 오 퍼센트잖아요. 누군가 만들어 놓은 회사에서 그냥 주어진 업무를 하고 한 달에 정해진 돈, 가능하면 영원히 그 반복되는 돈을 받는 것만이 아니라 스스로 뭔가 해보겠다고 일로 오신 상위 오 퍼센트 아닙니까? 그런 분들이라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 거기서 포기하지 않으면 일 퍼센트 되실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이 부정적인 마음을 갖기 쉬운 게 이 블로그니까 여러분 그런 거 보지 마시고 잘 된다, 긍정적이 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호스팅 비용이 지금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 그 삼십 달러 있죠? 도메인 일 년에 한 만 원 정도 나가죠. 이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이제 저도 그렇지만 앞으로 나중에 제가 셔터스톡에 사진이랑 영상 파는 것도 알려드릴게요. 전 잘 팔고 있습니다. 왜 살까요, 사람들이 사진을? 나는 절대 안 사는데. 그 사람들이 자기 인력 들여가지고 사람 쓰고 장비 써서 하루 가서 찍으면, 영상을 찍는다고 치죠. 영상을 찍으면 하루에 뭐 백만 원 든다고 하죠. 인건비가 이렇게 들어요, 실제로. 장비도 있잖아요. 근데 셔터스톡 와서 사면 팔만 원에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는 겁니다. 요거를 알아야 돼요. 요거 지금 요 말 알아들으시는 분 있으실 거예요. 요렇게만 찍으시면 엄청 삽니다. 다 다시 그럼 여러분 호스팅 비용 삼십 달러 쓰시고 일 년에 도메인 비용 뭐 일만 원 이렇게 쓰시죠. 도메인 열 개 정도 사실 거예요. 나중에 십만 원 되겠죠. 그리고 사진 돈 주고 사셔야죠. 왜 직접 찍으러 가면 내가 손해니까. 나는 글을 쓰면 쓸수록 돈을 버는 사람인데 내가 왜 가서 직접 사진을 찍겠어요? 그죠? 사람을 쓸 수도 있고 영상도 이제 사셔야 돼요. 조금 있으시면. 저처럼 유튜브 하는 사람은 음악도 사야 됩니다. 요 비용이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요런 게 할 수 있는 거는 이런 비용을 들이지 않으면 돈을 벌 수가 없어요. 물론 제가 지금 시작도 안 하셨는데 이거 다 돈 쓰라 그런 게 아니라 최소한의 호스팅 비용만 말씀드렸죠. 아까 제가 긍정적인 사람은 한계가 없지만 부정적인 사람은 한계 없다 그랬잖아요. 여러분의 의지를 꺾으려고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퇴근하고 오시면 엄청 힘들잖아요. 글 하나 쓰기도 힘드시죠. 요거 인정합니다. 저도 그랬어요. 저는 사실 블로그 처음에 본격적으로 뛰어들 때 직장은 제가 이미 그만뒀고요. 저는 이사 다니는 걸 좋아해가지고 저 노가다 하고 있었습니다. 그것도 그냥 일반 노가다 아니고 구축 주택들 다 허물고 새로 짓고 하는 진짜 현장 노가다. 바닥 다 파가지고요. 배관 넣고 구배 만들고 시다지 치고 뭐 그런 거 했어요. 그러고 와서도 집에 와서 블로그 글 썼습니다. 제가 지금 생각해봐도 저는 긍정적인 마인드를 무조건 갖고 있어요. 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이게 사실 아시겠지만 노가다 하시면요. 노가다 좋은 표현인지 모르겠는데 현장 일을 하시면 너무 힘들어가지고 밤에 코를 엄청 골죠. 그리고 저녁에 요즘에 다섯 시에 퇴근시키니까 일 끝나고 오면 씻고 밥 먹고 일곱 시쯤 되는데 바로 골아 떨어져서 쓰러집니다. 그만큼 힘들어요. 근데 저는 책상에 앉아가지고 블로그 썼어요. 그래서 제가 쓰다가 언제인지도 모르게 키보드에다 머리 박고 잠도 자고 그랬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때 돈을 많이 벌어서? 아니, 그때 블로그의 불자도 몰랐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게 될 거라는 확신이 있었어요. 계속 긍정적으로 지금 하고 있는 일도 감사하지만, 그래서 돈을 내가 받고 있지만 나는 오늘 일에서 오늘 일당 많이 받고 기술자 비용 많이 받는 것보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일하는 양을 줄이고 수익을 높이는 게 제가 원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거, 돈 버는 거 말고 다른 하고 싶은 거 자유롭게 하고 살고 싶은 곳에 자유롭게 가서 사는 게 제 목표였고 가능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왜요? 긍정적으로 본 거예요. 지금 제가 그러고 있어요. 언제든지 해외 가서 살 수 있어요. 돈을 많이 벌어서가 아니라 매여 있지 않고 디지털 노마드라는 직업의 특성 때문입니다. 제가 이제 주제를 던져놓고 여기까지 왔는데 제 경험을 좀 말씀드리는 거니까 기분 나쁘게는 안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아까 일 년에도 백만 원 못 버시는 분들 있잖아요. 요번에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글을 썼는데 육 개월 동안 노출이 안 되고 트래픽이 없다 하시는 분의 특징이 있어요. 강력한 특징입니다. 실제로 그 글을 보면 누가 봐도 재미없는 글, 그리고 아무도 관심 없는 글을 써요. 누구만? 본인만 관심 있는 글을 쓰는 겁니다. 이러면 노출 안 돼요. 지금 생각해보면 이 영상 보는 지금 사람들이 가장 관심 있는 거 뭘까요? 자, 정치 빼고 이런 거는 위험하고요. 누구 막 사고 터진 뭐 비방하고 이런 거 빼고요. 뭐가 있을까요?
생각하셔야 돼요. 생각이 안 난다는 거는 대중이 좋아하는 혹은 대중이 필요로 하는 게 무엇인지 생각하는 훈련이 아직 안 돼 있는 겁니다. 내가 원하고 내가 궁금한 거는 훈련하지 않아도 생각해낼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인싸가 아니잖아요. 블로그 하시는 분들 대부분 인싸 아니에요. 이엔에프피나 이에스에프피 있잖아요. 이 인싸들은 밖에 나가서 막 휘젓고 다닙니다. 이렇게 블로그를 할 리가 없죠. 근데 이에스에프피나 이엔에프피 중에서 이 블로그를 하시는 분들은 정말 다른 의미로 대단한 거죠. 근데 우리는 인싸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의 생각은 항상 대중과 멀어져 있어요. 남들이 보는 드라마도 안 보고, 남들이 보는 영화도 안 보고, 남들이 보는 예능도 안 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훈련이 필요한 거예요. 자, 하나 말씀드릴까? 질문을 던졌으니까 지금 여기 여행 가셔요? 경기도. 자, 요 뒤에 뭐일 것 같으세요? 이거 지금 모르면 감각이 좀 떨어지시는 거예요. 경기도 하면 오사카가 바로 나오셔야 돼요. 지금 오사카 가고 난립니다, 사람들. 오중 한국 사람이 많이 가면 경기도 오사카시라고 부를 정도예요. 언제 시작됐냐면 올 초부터 시작됐어요. 올 초에 좀 많이 간다 간다 하더니 지금 어마어마하게 가요. 오사카 가면 한국어밖에 없죠. 빨리 쓰세요, 오사카. 근데 우리 블로거니까 이제 아, 나 오사카 잘 몰라서 못 쓰겠어요 이런 말씀 하시면 안 되고, 오사카 가면 이제 사람들이 제일 많이 검색하는 거 있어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주유 패스, 간사이 패스, 이렇게 요거 검색합니다. 주유 패스는 오사카 내에서 교통하고 시설들 무료로 이용하거나 할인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주유 패스는 일 일권에 이 일권이 있어요. 근데 일 일권이나 이 일권이 날짜 차이가 아니라 혜택도 차이가 있습니다. 이거 사람들이 모르거든요. 알려주셔야죠. 이렇게 하시고, 간사이 패스는 범위가 넓어집니다. 오사카가 요만큼 있으면 간사이는 요만큼이고, 요거는 시설 이용료가 아니고 교통만 관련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를 사람들이 지금 엄청 찾아요. 주유 패스, 간사이 패스, 주유 패스, 간사이 패스. 그리고 오사카 공항이 아니에요. 간사이 공항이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오사카를 지나서 교토까지 가야 됩니다. 중간에 남바가 있고, 자, 여기 어떻게 갈 거냐 이거죠. 여기 라피트 특급도 있고요, 공항 특급도 있습니다. 자, 뭐가 다를까요? 요걸 제가 지금 다 설명드릴 수는 없는데, 요 키워드들 라피트 특급, 공항 특급, 요 차이만 쓰셔도 사람들이 엄청 검색합니다. 지금 일주일 내내 검색해요. 쓰시라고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내용 잘 모르신다고 안 가보셨다고요? 괜찮아요. 사람들이 지금 블로그를 이미 많이 썼잖아요. 그거 보고 이해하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꽤 오랜 기간 했는데 트래픽도 없고 돈도 못 버시는 분들은 이런 지금 대중이 관심이 있는 혹은 모수가 굉장히 큰 키워드를 몰라서 그러는 겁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지나가겠죠. 오사카 다음에 어디가 올지 모르겠습니다. 얼마 전에 장마철 시작됐잖아요. 제습기 관련돼서 쓰셨어요? 쓰셔야죠. 나중에 말씀드릴 거지만 블로그가 열심히 해야 되는 시점들이 조금 있습니다. 그 시점들에서 놓치시면 안 되고 트래픽 수익 금방 내실 수 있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쓰시는 글 하나하나가 매우 소중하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글 하나 쓰는 시간이 있잖아요. 시간도 굉장히 소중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승인용 글 그런 거 쓰라고 안 권해드리는 거예요.
이 글 쓰는데 얼마나 힘든데 무슨 승인용 글을 써요. 돈 되는 글을 바로 써야죠. 연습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하루가 얼마나 소중하고 삶이 얼마나 소중하고 직장 퇴근하고 와서 혹은 저처럼 일당 일을 하셨다면 그 일을 하고 나서 견디면서 쓰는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데 연습을 합니다. 바로 실전으로 돈 되는 글 쓰시면 됩니다. 글쓰기 전혀 모르시겠으면, 키워드 모르시겠으면 유튜브 검색창에 이사양잡스 플러스 키워드 혹은 글쓰기라고 검색하시면 많이 나와요. 티스토리일 때 얘기 드린 거지만 방식은 똑같습니다. 앞으로 찾아보시거나 누군가와 대화 나누실 때 이런 기준을 갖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분이 디지털 노마드를 긍정적인 마인드로 시도를 했는데 실패를 했습니다. 그건 괜찮아요. 그 실패가 아니라 성공을 못 해본 사람이 있어요. 성공을 못 해본 사람은 자신이 성공하지 못한 거를 정당화하기 위해서 자신만이 아니라 자신의 말을 듣는 사람들도 반드시 성공하지 못할 거라는 주장을 핍니다. 그게 굉장히 위험한 거죠. 여러분, 시도를 하면서 실패를 한 사람들과 함께 같이 열심히 노력하는 건 괜찮지만 성공해보지 못한 사람은 조심하셔야 되고, 성공하지 못한 사람이 함께 성공하지 못할 거라고 하는 말 꼭 조심하시고, 성공해본 사람, 이미 자리를 잡았다고 말하는 사람, 저는 누군가의 멱살을 잡고 끌고 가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런데 스스로 원하시고 자발적으로 하시는 분에게는 정말로 제가 갖고 있는 것을 잘라서라도 도와드리는 스타일입니다. 물론 지인에 한해서지만, 하지만 하지 않겠다는 분들 절대 저는 하라고 권하지 않고 오히려 그만두라고 말씀드리는 편입니다. 여러분, 귀한 시간 내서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 워드프레스라는 정말 인생의 끝까지 여러분에게 수익을 가져다 줄 플랫폼을 이제 들어오신 겁니다. 그리고 사실 오래전부터 외국에서는 이미 워드프레스만 하고 있었다고 보셔도 됩니다. 그걸 이제서야 이제 들어온 거니까 지금이라도 들어온 걸 좋게 생각하시고, 좀 익숙하지 않아서 어렵거나 부정적으로 느껴지시더라도 꼭 긍정적으로 생각하셔서 아무도 이루지 못한 한계에 도전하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분명히 제 이야기가 좀 주제넘게 들리셨다 하시더라도 혹은 저보다 훨씬 경험이 많고 또 블로그 경험도 많으신 분들 계실 거예요. 혹은 사업 경험도 많으시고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 제가 지금 대본도 없이 그냥 정말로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어서 힘내시라고 한 이야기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계속 블로그 관련된 내용들 제작해서 전달드리겠습니다. 아, 참고로 저는 지금 해외로 출장 가기 때문에 해외에서 여러분과 계속 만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해외에서 맥북을 여는 그날까지 이사양잡스였습니다.